가는 길에 이런 와이너리 있다고 해서 그냥 화장실도 갈겸 들려봤어요. <laughs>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그냥 빨리 가야 돼서. 뭐래! <laughs> sit there outdoors and look down at the cows and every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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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pretty We go on these um can I know what it is? 昨日のあのあの the mari mar estate sense on you we like uh what's the one that you have to have the reservation 여기 와이너리가 아르헨티나에도 사업이 있어서 아르헨티나산 멜백이래요. <laughs> 먹어보게. 먹어보겠습니다. My favorite. Your favorite is m a l b e e c 지금 여기 사람들이랑 껴서 이런저런 담소를 나누고 있어요. <laughs> 보호 마을이랬는데 여기서 기름을 좀 넣고 갈게요. 기름값이 되게 비싸네요. 지금 막 도착했어요. 여기 이런 폭나무 집들 중 하나인데 저희 숙소는 이 빨간 차 앞에 이 세모난 숙소예요. <laughs> 오랜만에 이런 데서 잡아서 설레네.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어, 고기를, 좀, 고기를 좀 고기를 좀 구워 먹을게요. <laughs> 아예 노을이랑 이쁘네. 이따 제가 알정구 커지겠다. 어. 방에 한번 짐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거, 마이크로 캐빈. 아 이게 영어로 마이크로 캐빈이래요. <laughs> 아, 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요즘 친구들이이 노래 모르는데. 아, 그거 집 인테리어 노래? 어. 번호가 뭔가요? 97 들어 땡. 들어가 볼게요.